다윗 언약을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사무엘하 7장 9절에서 16절 보면 나는 네가 어디로 가든지 언제나, 이게 다윗 언약입니다. 나는 네가 어디로 가든지 언제나 너와 함께 있어서 내 모든 원수를 내 앞에서 물리쳐 주었다. 나는 이제 네 이름을 세상에서 위대한 사람들의 이름과 같이 빛나게 해주겠다. 세상에서 위대한 사람들의 이름 뭡니까? 뭐 많죠. 아브라함, 이삭, 이런 세상에서 위대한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에서 세상의 위대한 사람들과 이름과 같이 빛나게 해주겠다. 이제 내가 한 곳을 정하여 거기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심어 그들이 자기의 땅에서 자리 잡고 살면서 다시는 옮겨 다닐 필요가 없게 하고 이전과 같이 악한 사람들에게 억압을 받는 일이 없도록 하겠다. 이전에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사사를 세워준 때와는 달리 내가 너를 모든 원수로부터 보호하여 평안히 살게 해주겠다. 그뿐만 아니라 나 주가 너의 집안을 한 왕조로 만들어겠다는 것을 이제 내가 나 주가 너에게 선언한다. 너에게 왕조를 만들어주겠다. 너의 생애가 다하여서 내가 너의 조상과 함께 묻히면 내가 네 몸에서 나올 자식을 후계자로 세워서 그의 나라를 튼튼하게 하겠다. <clears throat> 그가 나의 이름을 드러내려고 집을 지을 것이며 나는 그의 나라의 왕위를 영원토록 튼튼하게 해주겠다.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될 것이다. 그가 죄를 지으면 사람들이 저의 자식을 매로 때리거나 채찍으로 치듯이 나도 그를 징계하겠다. 내가 사울에게서 나의 총애를 거두어 나의 앞에서 물러나게 하였지만 너의 자손에게는 총애를 거두지 않겠다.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여거할 것이며 내 왕위가 영원히 영원히 튼튼하게 서 있을 것이다. 이게 그 유명한 다윗 언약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다윗 언약을 조건 언약인지 무조건 언약인지를 궁금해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그냥 그 후손은 다 이 언약 때문에 아무리 잘못을 해도 결코 다윗 언약이 폐기가 되지 않는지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그러나 다윗 언약, 이게 뭡니까? 다윗 언약은 영원하죠. 왜? 하나님의 비전이니까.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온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비전 속에 있는 거니까 당연히 영원하죠. 그러니까 이게 영원하다는 게 아니고 이거를 통해서 하려고 했던 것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 언약은 이런 것들은 다 조건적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여기에는 뭐 그러나 네가 개떡같이 하면 망한다 이런 얘기가 없잖아요. 그런 이유는 다윗에게 주어졌던 이 언약의 시점이 다윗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진 후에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이기 때문에 당연히 다윗은 그 하나님의 백성의 길로 살아갈 모든 마음의 준비와 모든 열정과 모든 마음이 그 결단이 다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렇게 주는 거죠. 그러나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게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왜? 솔로몬은 그 이전에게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솔로몬에게 뭐라고 하냐면 다윗은 세상을 떠날 때 가까워져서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을 하였다. 왕상 2장 1절 4절. 나는 이제 세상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 난 죽는다. 그러나 너는 굳세고 장부다워야 한다. 너는 주 너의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주님께서 지시하시는 길을 걷고 주님의 법률과 계명, 주님의 율례와 증거의 말씀을 지켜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모든 일이 형통할 것이다. 주님께서 나에게 내 자손이 내 앞에서 마음과 정성을 다 기울여서 제 길을 성실하게 걸으면, 뭐 조건이 엄청 많아요. 내 앞에서 내 마음과 정성을 다 기울여서 제 길을 성실하게 걸으면 이스라엘의 임금 자리에 오를 사람이 너에게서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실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이 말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주셨던 다윗의 언약을 다윗은 어떻게 이해를 했냐면은, 아, 나는 이제 내 후손들이 막 그냥 이제 이 언약 때문에 다 영원하구나 이렇게 생각 절대 안 했다는 겁니다. 왜? 다윗이 하나님을 아는데, 다윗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을 잘 모르는 솔로몬에게 뭐라고 얘기해 주냐면, 이제 솔로몬의 수준에 맞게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 다윗 언약은 다윗의 수준에 맞게 얘기를 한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의 수준에 맞게. 그럼 이제 다윗은 솔로몬의 수준에 맞게 얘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기가 들은 걸. 똑같이 말 안 합니다. 왜? 솔로몬 수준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풀어주죠. 내가 나처럼, 어떻게 보면 나처럼, 다윗에게 아까 마음과 정성을 다 기울여서 성실하게 걸었다고 나왔으니까 다윗을 평가할 때. 그러니까 다윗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네가 나처럼 살았으면, 나처럼 살면 영원할 것이다. 이 소리예요. 자, 내가 정성과 마음을 다 기울여서 네 길을 성실하게 걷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하나님의 율법에서 요구하는 길을 걷고 또 뭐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그러면 영원할 것이다. 이거죠. 그러면 영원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이 소리예요. 자, 이해가 되시죠? 조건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다윗이 어떻게 이해했냐, 다윗의 수준에 맞게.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예요. 이건 어떤 이야기, 스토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배경이 있는 거고 다윗에게 왜 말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야지 이 말한 것만 가지고 분석을 하면 답이 안 나옵니다. 그렇게 성경을 읽으면 안 돼요. 항상 배경, 문맥, 뉘앙스 이런 거 있잖아요. 뉘앙스. 아니 말라기에서 시험해봐라 이랬더니 시험해봐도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라고요. 그 뉘앙스가 그 이야기, 아 뭐 시험해보라 했더니 성경에 시험해보라고 나온다. 시험해보라 이게 뭡니까? 나가 죽어라 이랬더니 네 나가 죽겠습니다. 이건 똑같은 겁니다. 배경, 문맥, 뉘앙스, 말투, 아 이런 게 있는 거지. 아니 무슨 로봇입니까 하나님이? 성경에 무슨 철학 조직 신학책이 아니에요. 스토리예요, 스토리. 그래서 이런 것이 이해되시죠? 다윗은 이렇게 딱 이해하잖아요. 아, 하나님이 나한테 맞게 얘기를 한 거니까 나는 얘한테 맞게 얘기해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한테는 뭐하러 이렇게 얘기합니까? 하나님이 너를 예정하셨어. 너는 흔들려도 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건 하나님이 너를 끝까지 놓지 않아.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 근데 하나님은 날 끝까지 놓지 않으니까 난 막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너 그러다 망한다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하나님 너를 이미 버린다. 버렸어. 구약 성경 봐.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이 출애굽 시켰지만 그들은 광야에서 모두 엎드려져서 멸망했잖아. 그렇게 불순종하면 너도 망하는 거야. 돌아와야 돼. 라고 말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이것만 딱 끊어가지고 봐라, 뭐 망한다. 하나님을 믿어도 버림을 받는다. 이게 뭡니까? 하나님 믿으면 왜 버림받습니까? 하나님 안 믿으니까 버림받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자, 그의 긍휼 앞에 무릎을 꿇는 자는 하나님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러나 하나님이 어차피 구원을 받으니까 어차피 구원받으면 땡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자들은 하나님 앞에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이게 바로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배경, 문맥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죠. 결국 시편 132편 11절에서 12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132편 11절 12절에서 보면 다윗의 언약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주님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셨으니 그 맹세는 진실하여 변하지 않을 것이다. 네 몸에서 난 자손 가운데서 한 사람을 왕으로 삼을 것이니 그가 보좌에 앉아 네 뒤를 이을 것이다. 만일 내 자손이 나와 더불어 맺은 언약을 지키고 내가 가르친 법도를 지키면 그들의 자손이 대대로 내 뒤를 이어서 내 보좌에 앉을 것이다. 굉장히 조건적이죠. 그러니까 다윗의 언약은, 그러니까 하나님은 당연히 조건적이죠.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하나님의 언약이 어떻게 조건적이 아닐 수가 있습니까? 왜? 모든 것의 목적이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조건적이죠. 하나님의 비전이 너를 영원히 만들겠다, 이게 비전이 아니라 온 열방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그걸로 만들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당연히 방향성이 있는 거죠. 방향성. 그 방향성에서 반대로 나가면 당연히 안 되죠. 그러니까 뭐 조건적, 무조건적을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당연한 겁니다. 이건 당연한 겁니다. 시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윗은 자신의 아들 솔로몬에게 다윗 언약을 전수해주고 하나님이 영원히 지속된다고 하셨던 말씀을 갱신을 전제로 말합니다. 갱신. 갱신이 뭡니까? 다윗에게 이제 언약이 이제 이루어졌어요. 그럼 이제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 의해서 다시 언약이 갱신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너도 이렇게 하면 된다. 갱신. 그 다윗이 솔로몬이 또 이렇게 하면 그 아들이 또 갱신을 하는 거죠. 그래서 너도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그러나 너가 막 하면 안 된다. 이게 갱신하는 거죠. 이렇게 갱신을 전제로 언약은 항상, 하나님의 언약은 항상 갱신을 전제로 있어요. 목적이 있기 때문에. 목적, 이 목적을 이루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방향성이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나 이러한 이 연합, 이게 연합이죠. 갱신이라는 건 아버지의 길을 따르라. 네가 나의 길을 따르면 이게 조건이잖아요. 그러니까 갱신. 이 연합, 이 인격적 연합, 길을 따르는 이 연합, 연합이 빠진 채 껍데기만 존재하는 언약. 이것은 하나님 나라에서 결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런 건. 그래서 다윗은 자신의 아들 솔로몬에게 껍데기 언약, 껍데기처럼 언약만 얘기해 주지 않고 이 연합을 먼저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마치 나처럼, 다윗처럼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성실하게 너의 길을 걸으면 이것이 주어질 것이다. 하나님의 언약이. 그러니까 이 껍데기만 전해주면 안 돼요. 이게 구원파나 다락방의 잘못 아닙니까? 껍데기만 전수해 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연합을, 예수님과 연합을 껍데기 연합, 껍데기 연합이 안 되면 인격적 연합, 그러니까 즉 그 길을 따르는 연합, 이걸 말해줘야지 이게 같이 가는 건데 껍데기만 전해주면 안 돼요. 무조건적 막 이러면서 영원하다 막 해도 된다 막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껍데기 언약은 하나님 나라에 없습니다. 이 하나님 나라, 이 이스라엘의 그 하나님의 통치 원리에 없습니다. 없어요. 아예. 그렇게 하다가 망한 겁니다. 이스라엘은. 그러다가 껍데기만 지키다가. 그래서 하나님이 성전에 내가 없다 막 이러잖아요. 성전 부셔라. 필요 없다. 껍데기만 있으니까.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솔로몬에게. 이 다윗 언약은 그래서 이 하나님의 커다란 비전 속에 이 존재하는 그